안녕하세요. 안중교회 성도 여러분. 주일 저녁입니다. 오늘은 어린이 주일로 지켰지요. 예수님께 오는 아이들을 본 제자들은 화를 내며 아이들을 꾸짖었습니다. 이를 본 예수님은 오히려 제자들을 호통치셨지요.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마가복음 10장 13절에서 16절의 말씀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사람들이 예수께서 만져주심을 바라고 어린 아이들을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꾸짖거늘 예수께서 보시고 노하시어 이르시되 어린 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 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고 그 어린 아이들을 안고 그들 위에 안수하시고 축복하시니라. 이렇게 기록하죠. 아빠의 손을 잡고 길을 가는 한 어린이가 있습니다. 그 아이는 고개를 들어 손을 잡고 있던 아빠를 올려다 보았지요. 눈에 들어온 아빠는 세상의 전부였습니다. 맞습니다. 어린아이는 부모를 전적으로 의지합니다. 그 이유는 바로 연약하기 때문이지요. 혼자서는 살아갈 수 없는 돌봄이 반드시 필요한 존재가 바로 어린아이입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이는 어린아이가 아빠를 바라보는 시야, 세상이 곧 아빠라는 순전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자가 천국에 들어갈 자라는 의미입니다. 낮은 마음, 그리고 순전한 마음으로 주님을 바라보며 사는 사람, 하나님의 품, 들어갈 천국을 기대하며 감사로 이어나가는 삶이지요. 이런 삶이 우리의 삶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예배를 소망하며 어떤 준비가 있으셨을까요?
그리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시간, 고백할 죄는 무엇이 있는지 이 시간 점검해 보면 좋겠습니다. 한 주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또한 오늘은 어떤 감사를 올려드리셨나요? 그리고 오늘 설교 말씀 중에 기억나는 말씀이 있으시거나 또 성경 구절이 있으시면 또 묵상하시고 기록해 보면 좋겠습니다. 그 감동을 따라 한 주 동안 동행과 동역을 위해서 나는 이 시간 무엇을 또한 결단해야 할까 묵상하고 점검하는 귀한 주일 저녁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특별히 어린이 주일로 지켰습니다. 어린아이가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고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 어린아이들은 순수합니다. 또한 순진합니다. 그리고 어린아이들은 이해타산을 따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자기들이 보고 듣고 느낀 것을 느낀 그대로 전달하는 자들입니다. 하늘나라의 놀라운 비밀을 우리에게 열어 보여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하나님, 내가 깨달은 은혜와 복음과 감격을 가감없이 전달하는 어린아이와 같은 모습으로 아버지 하나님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어린아이가 아버지가 세상의 모든인 것처럼 우리에게 삶에 있어서 하나님이 우리의 전부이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세상의 그 어떤 가치보다도 하늘나라의 가치를 우선하는 귀한 자녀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린아이들은 사랑을, 칭찬을 먹고 자랍니다. 눈에 부족한 것이 보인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일하심이 귀한 우리 자녀들을 통해서 또 행하실 그 일들을 기대하며 칭찬하며 격려하며 하나님 사랑으로 보듬는 또 우리의 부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나를 자녀 삼으신 또 십자가의 고통을 감내하시면서도 또 나를 살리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오늘 이 저녁 다시 한번 깨닫는 은혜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한 주도 주님의 품 안에서 안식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또한 이번 한 주간 많이 볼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